위시는
대장.
얘도 귀엽다. 다 귀여운데?
냠냠이?
얘 좀 무난하네.
어, 그치. 아, 난, 난 리본 별로야. 오히려 대장이나 미니.
좀 비싸긴 한데.
이거 사지 말걸 그랬나? 아, 펜토리.
어, 통조리 나와버렸네.
아니, 무난, 무난.
하나만 하고 딴 데서도 할까?
그래. 원래 이백 엔짜리긴 해.
응.
컬이 조금 다소 아쉬울 순 있겠다.
얘랑 얘.
음.
얘도 이렇게 놓으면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초록색? 응? 세트인가? 이거 두 개 세트인가? 그치 않아?
그런 것 같아.
어, 맞네.
글쎄. 괜찮네. 어, 발그레한데? 빨개. 배꼽도 있어. 아무거나 하나만. 노란 색깔 있다.
그치? 나 노란색 아니면 메인으로 약간 민트빛?
민트.
어. 근데 이것도 이백 엔이라 컬은 좀, 어? 메인 나온 것 같은데?
인가 보다.
음. 세티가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통조림도 귀여운데?
아, 그렇네.
난 이거, 이것도 귀여워. 소시지.
음, 그래. 이거.
아, 노란 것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저 뒤에 제 워닝도 이쁜데, 여기 있는 건 저기, 저 터미네이터 같은 애랑, 얘랑, 얘도 이쁜데 얘가 아니지?
어, 어, 어. 어, 안 나왔어.
얘지?
어, 걔 나왔어.
참나.
우리 얘 나왔고, 얘 나왔고, 햇, 얘 나왔어.
얘 나왔고. 얘 귀여운데.
얘 난 저거 어떡해.
혓바닥.
이거, 이거.
노란 하나만 해볼까?
음, 진짜. 근데 여기서 품절이 안 돼 있네. 요.
하나만 해봐.
치면 하나 정도는 할만하지 않아?
어.
뭐가 제일 나아? 아, 이, 이거 사과?
나는, 어, 사과 파먹은 거랑, 옥수수도 귀엽다.
어, 파인애플도 귀여운데?
옥수수.
음, 난 이거.
어, 사과.
이것도 귀엽다.
어. 어, 이거 있네?
이거 하나는 해볼까, 그래도?
아, 두 개만 해볼래?
두 개까지? 그래.
만약에 하면, 메리오 하나랑,
써니가 더 좋고.
얘도 좋고, 얘는 빅맘이고, 얘는 저거고.
오. 너무 이쁘다, 쿠보.
이쁘네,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쿠보 조커.
조커도 있고.
어, 이거 그때 저거 뽑았어. 계란말이.
저 시크릿인가? 저 계란?
뭐가?
쟤?
이거? 이거?
가운데 있는 거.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간만에 홍대에 들려서 팝마트랑 가챠를 좀 해봤어요.
팝마트를 안 간지 좀 됐는데 그동안 또 신상이 또 나온 게 있고 우리가 예전에 <laughs> 못 뽑았던 것도 좀 있어가지고 한번 가봤죠.
그 전에 우선 가챠.
가챠 한국에서 요즘 잘 안 하는데, 음.
맞아, 뭔가 가격도 가격이고 일본에 가면 더 싼데 언젠간 또 가게 되면 예전 것도 간간이 있다 보니까 괜히 안...
한국에서 할 이유가 딱히 없어가지고 일본 자주 가다 보니까.
음.
근데 뭐 이번에는 그냥 뭐가 나왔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가격대가 너무 많이 비싸지 않고 또는 원가랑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것들 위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세 개만 했는데, 음.
우선은 이 햄토리 파우치 같은 거였는데 라인업이 이렇게 총 다섯 종인데 햄토리, 대장, 리본, 냠냠이, 미니미 이렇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난 대장이 더 좋았어.
대장이 좀 이쁘네.
여기서 나는 리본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난 미니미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그때도 대장 아니면 미니미 이렇게 얘기했어.
음.
그런데 햄토리가 나왔습니다.
뽑은 게 햄토리.
전에 일본에서 이런 파우치를 하나 샀는데 그건 안에 내용물을 거의 전혀 넣을 수가 없어서 이거는 그래도 꽤 넣을 수 있어서 아마 나는 여기에 약 같은 거 상비약 넣고 다닐 것 같아.
적당하네. 동전 지갑 정도는 되겠다. 음,
상비약 넣는 파우치가 지금 집에서 사라졌어.
음,
그래서 여기다가 상비약을 넣고 다닐 것 같아. 근데 어 귀여워.
귀엽다. 잘 나왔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들어.
하나 더 할 걸 그랬나?
아 근데 가격이 마냥 싸진 않았어.
좀 비싸긴 했어. 음.
어. 만족해? 하나로도 만족해? 아 그래도 주인공이잖아?
귀엽다.
응.
그리고 다음은,
너구리? 이것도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애니메이션인지 몰라도 우리가 예전에 그 옥수수 먹고 있는 캐릭터로 이렇게 뽑은 적 있어.
음,
라인업은 이렇게 되고
이 너구리 너무 귀엽더라고. 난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고, 그 다음 이거 였는데 뽑은 게 응원하는 너구리랑 원숭이.
음. 도색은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그만큼 좀 싸.
이 코가 좀 빨간데
배도 까져 있어.
배에는 배꼽이 있고요. 근데 가격이 싸니까 사실 도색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걸 예상을 하긴 했거든.
애초에 현지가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 제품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일본에서도 했었던 좀 크기가 있는 가챠인데 한국에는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들어왔더라고.
그러게.
그러니까 이건 일본에서 못 봤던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어, 상어도 했고 아무튼 큰 걸 좀 했는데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음, 우리는 상어 버전을 했었고,
그러니까 다, 음, 다 똑같이 생겼는데 색깔만 다른 거.
이거는 돌고래.
그래서 나는 요거나 두 개 중에 하나를 갖고 싶었는데 음, 노란색도 괜찮고.
아니면 노란색.
근데 뽑은 거는 짠, 민트색입니다.
어, 근데 민트라기보다는 좀 하늘빛이긴 하다. 라인업에서는 살짝 초록빛, 에메랄드빛인데
여기는 약간 푸른빛.
완전 하늘빛.
음.
어, 소리가 나네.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
이게, 아, 이게 소리 나는 거네.
아.
이게 단단한 게 아니고 도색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귀여워서 데리고 왔다. 이렇게 가챠 간단히 살펴봤고요.
팝마트 피규어를 해볼 건데 우선은 이거 두 개부터.
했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왔던 거죠.
스티치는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건 진짜 찐찐찐 마트라고 생각하고 하나만 사왔고, 이거 푸키 에그 어, 하나 했는데 그때 이제 달걀말이 나왔어서 귀여워서.
그때 하나만 했지. 이거. 응. 아, 아, 이거 너무 갖고 싶다.
그니까 이게 아니어도 다른 것들도 다 귀여워서 하나 더.
스티치는 아무튼 우리의 위시는 안 나왔다는 거 알고 있고, 위시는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응.
나 못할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에, 아,
인터넷으로 사야 했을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짜잔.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아, 위시.
아,
아, 또 위시는 아닌.
이거, 이거네요, 이거.
아, 진짜 위시 빼고 다 나와.
왜 이렇게 못 뽑아?
아휴,
아이, 내가 뽑았나?
몰라. 울고 있는 스티치입니다. 우리의 심정 같군요. 아이고.
벌써 그렇게 얘기해보면 나머지가 남았는데 딴 게 나올 수도 있잖아.
자, 다음은 푸키 에그. 나는 뭐, 뭐가 나와도 중복만 아니면 돼.
음, 만져진 느낌이 나긴 하겠다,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아, 아, 뭐야.
아, 아, 중복은 아닌데?
아, 뭐야. 초밥이야?
아, 달걀 초밥 푸키.
아, 계란 후라이 아니었어?
계란후라이는 아니었습니다.
귀엽다, 근데.
어, 이거 살짝 말랑말랑한 것 같아. 어.
잠깐만. 아씨, 나는 안 보여가지고 시크릿인가 했는데 여기 있는 거였네.
단맛고 스시. 근데 이거 좀 말랑말랑한 것 같아.
음.
만져볼래? 약간, 그치?
아, 약간 완전 단단한 느낌은 아니네.
어, 진짜 근데 미묘하게 말랑한 느낌.
음, 아쉬운데?
자, 이렇게 했고, 이번에 낱개짜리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신상인 것 같아요, 둘 다.
이게 신상인데 칩앤데일 좋아하니까 했는데 다 칩앤데일이라 하나만 있어.
맞아. 뭐든 나와도 다 귀엽더라고.
음. 그래서 갖고 싶은 거는 이 옥수수 먹는 거, 그리고 이거 사과,
나는 거기서 보니까 저 파인애플도 귀엽더라.
이것도 귀엽네.
어.
사실 뭐가 나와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
맞아.
음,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위시가 나오면 좋죠.
좋죠.
자, 하나, 둘, 셋. 어? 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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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실 그, 보, 딱 눈에 들어왔는데.
뭐죠? 위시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뭐야? 아, 이거.
글로브 소파.
이렇게 칩앤데일. 어, 꽤 귀여운데?
음, 캐릭터 구현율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무거워.
음.
피규어 자체가 엄청 무겁네.
좀 자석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잠깐만. 그렇게 자석 같은 걸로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자석은 아니고 그냥 얹어놓는 느낌?
음. 다음은 라부부.
라부부 요즘 핫한 건가?
꽤 됐지? 이게 약간 편의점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마트 음식? 이런 것들이라 뭐 소시지.
소시지, 컵라면, 과자, 우유 뭐 이런 것들이네.
근데 거기서 우리가 봤을 때 위시가 이 새우튀김이 진짜 귀여웠어.
이것도 귀여운 것 같다.
그때 우리가 딱 말했던 게 이 새우튀김이랑 요 통조림이랑 요거 삼김
통조림. 나는 얘 소시지도 좋아.
이렇게가 되게 이쁘다 생각했어.
다 귀여운데? 이것도 귀엽네.
그래서 하나 산 거야. 뭐가 나와도 괜찮겠다 싶어서.
시크릿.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시크릿은 뭔지 뭔데 오히려 별로 안 갖고 싶게 생겼어.
그래, 시크릿 한 번도 나온 적 없잖아.
<laughs> 뭐 그래도 상관없어. 시크릿 뭐 나온 적이 있어야지 뭐 기대를 하지. 봉투는 이렇고요.
제발. 뭐 사실 뭐가 나와도 상관없... 뭐야, 뭔데? 뭔데? 하나, 둘, 셋. 어?
아, 아니네.
뭐야? 아, 옥수수야.
옥수수였네. 아니, 나는 딱 이렇게 만지는데 요게 만져지는 거야, 여기가.
음.
그래서 혹시나 위신 갠 줄 알았어. 새우튀김인 줄 알았어.
아, 새우튀김.
왜냐면 살짝 폭신하길래 털 그게 느껴지는가 해가지고 헉!
음.
했는데 아니었다. 영수증 컨셉으로 된 콘.
그건 이 머리 털이 있네.
음, 마트 시리즈.
아우, 근데 표현 되게 잘 돼 있다.
팝콘 같이.
귀엽긴 하네. 근데 위시가 아닌 건 좀 아쉬운데.
아, 그렇게. 자, 다음.
다음은 이제 쿠보.
쿠보. 아, 몇 번째야.
이제 아, 이거 우리 그때 실패한 거구나. 실패? 실패? 어, 실패. 우리 그 삼 티어 뽑은 거지. 아무튼 그래서 갖고 싶은 건 얘고, 얘도 좋고, 다음에 얘도 좋고, 얘도 좋고.
음, 음. 얘도 좋고, 얘도 좋고.
근데 우리가 뽑은 건 얘, 얘, 얘는 얘 있고.
음, 음.
이렇게 세 개 뽑았나? 아무튼 위시는 못 뽑았다. 그래서 두 개를 사왔는데
제발 위시가 나오길.
이번에는 좀 나와주길. 네, 각자 하나씩 뽑았는데, 자, 하나, 둘, 셋.
어? 아, 없는 애기네. 어?
짜자자자자자, 이거 뭐야?
위시.
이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뭐가 있구나.
이게 드디어 나왔음. 아, 뽑았다, 이거. 내가 뽑았어.
대박. 이거 너무 멋있다. 근데 나는 왜 그 피카츄 같은 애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탕구리 쿠보 뽑았어. 탕구리.
아, 아, 음, 메인 아트도 이쁘고.
그 노란색도 이쁜데. 이렇게 자립되나? 응, 되네.
자리 만들면 에이에스 된다 했어.
뭐야, 그거 몰랐거든? 자립 안 되는 것도 에이에스 해주더라.
나는 이렇게 세워놨는데 이게 왜 안 세워놨 했더니,
아, 그래. 이게 왜냐면 여기 보면 박스에 보면 이 전자제품에 대한 이게 표시가 돼 있거든?
음, 그래서 이게 카드 말고도 이렇게 설명서가, 주의사항 및 설명서가 있어요.
아, 그 랜덤 제품 중에 건전지 쓰는 게 있으면 저걸 붙여놓는 건가 보다.
한번 해볼까?
해봐.
아, 이게 아이언맨처럼 불빛이 나네요.
오, 아, 깜빡깜빡 하는 거네. 계속 켜져 있는 게 아니고.
오, 그러네.
어, 잘 뽑았는데?
마음에 드나?
나쁘지 않은데?
짠짠.
어, 일단 중복이 아니니까.
어, 아, 그래도 잘 뽑았다. 아하, 나는 못 뽑았잖아.
위시 하나 뽑았으니까.
내 위시는 없다고.
그 이제 끝났어. 이거 더 안 해도 돼.
아,
아, 물론 얘 노란색 얘 이쁘긴 한데, 아, 좀 아쉽지만
음, 음. 아, 둘이 색감도 어울려. 와, 멋있다.
이게 멋있어.
중복 없으니까.
음, 중복 없이 뽑았어, 오랜만에.
마지막은 원피스.
제 원피스 이 해적선 시리즈가 나왔던데 없을 줄 알았는데 남아있더라고.
그니까?
생각보다 인기가 없나?
몰라?
아니면 재입고 됐을 수도 있지.
라인업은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모비딕.
음, 모비딕이 제일 이쁘고,
맞아. 그리고 우리 익숙한 메리오.
써니호랑 나는 이것도 괜찮아. 거프.
음. 아, 뭐 이것도 괜찮다.
음.
로.
사실 다, 다 괜찮아. 다 괜찮고 중복은 없겠지. 설마.
중복만 아니면 돼. 아, 나 그래도 좀 메인 애들 나오면 좋겠다 싶긴 해. 하나하나씩.
하나씩.
응.
하나, 둘, 셋. 어? 메리오. 메리오 나왔습니다.
좋았던 제일 좋아. 나는 첫 번째 시가 메리오였어. 대박.
이렇게 메리오.
와.
한번 까보면 이렇게 슝. 여기 바퀴가 달려있구나.
음. <laughs>
얼굴 빼면 이렇게.
와우.
좀 무겁다. 디테일하게 잘 표현했네. 괜찮은 것 같은데? 퀄리티가?
그러게.
일반적인 팝마트보다 퀄리티가 좀 좋은 것 같아.
와우.
이렇게 움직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써니호 나오면 되나요?
그러면 좋긴 한데.
아니면 모비딕? 하나, 둘, 셋.
어? 아, 아, 아.
어, 아, 써니호인 줄.
순간 이 주황색 때문에. 아.
써니호인 줄 알았네, 순간.
아하하하하.
얘 이거 개지. 키드.
그런 것 같아.
키드가 나왔네요.
음, 하하, 하하하하. 꽝 나온 기분이다, 괜히.
그건 아니야.
이게 각자 하나씩 했잖아, 우리가.
음,
이게 누가 뭘 뽑았는지 사실 몰라, 지금. 둘 중에 한 명은 꽝을 뽑은 느낌. 라인업 중에서는 사실 제일 위시가 아니긴 해, 지금 보니까.
로우도 있으면 의미가 있는데 로우가 없으니까 의미가 없네.
아, 네.
이렇게.
그래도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가격은 그래서 다른 팝마트, 어, 조금 더 비쌌어.
그거보다 조, 조금 더 비쌌나? 근데 크게 막 차이 나진 않았던 것 같고.
어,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조금 더 작긴 하다. 이 아무래도 박스가 크다 보니까.
그러게.
근데 그게, 음, 블리스터 사이즈였던 거고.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거의 팝마트보다 더 작은 느낌인데?
자, 그러네. 잘 나와서 이쁜 것 같아.
어.
자, 이렇게.
오랜만에 팝마트 깡을 해봤습니다. 팝마트는 이따금씩 보면 또 이쁜 거 귀여운 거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오늘은 위시를 뽑았으니까 열망하진 않았고
그치, 이제 앞으로 쿠보는 그렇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하기 좀 그래. 이제 위시를 뽑았으니까. 아, 물론 더 원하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저 계란 쿠키는 아, 뭐 하나 정도는 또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만족해 여기서. 음, 스티치는 이제 그만.
스티치는 그만하고.
그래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